에셋플러스 어플 사용 설명서, 펀드가입 및 자동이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펀드를 가입하기 전 본인의 투자 성향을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. 투자 성향 등급에 적합한 펀드로만 가입과 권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메뉴 버튼의 펀드 가입 또는 하단 퀵 메뉴의 일반 펀드 가입 버튼을 클릭해주세요. 하단의 투자자 정보 확인서 작성 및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투자자 정보 확인서를 모두 작성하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 작성한 투자자 정보 확인서를 바탕으로 나온 본인의 투자 성향 등급을 확인 후 가입할 펀드를 선택해주세요. 본인의 투자 성향 등급이 가입할 펀드의 위험 등급보다 낮거나 투자 성향을 미제공한 고객은 원칙적으로 펀드 가입 및 투자를 하실 수 없지만 상품 위험도를 모두 감안하고 가입하기 위해서는 부적합 금융투자상품 거래 확인서 작성을 통해 가입할 수 있습니다. 투자 성향에 비해 고위험 상품에 대한 투자를 하는 경우에는 당사에서 직접 투자 권유가 불가하며 본인 판단하에 투자 여부가 결정되고 예상보다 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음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집합투자규약, 간이투자설명서 등 해당 약관을 끝까지 확인하고 하단 투자자 체크리스트의 내용을 읽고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결산 시 분배금을 좌수로 받고 싶다면 재투자에 선택을 하거나 예수금의 현금으로 받고 싶다면 현금 배당을 선택해주세요. 자동 이체를 신청하려면 신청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. 약관 및 주요사항 내용을 확인, 매달 출금될 계좌번호를 등록하고 이체기간 및 희망일을 선택, 매달 이체될 금액을 입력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카카오페이 인증을 통해 자동이체 약정 등록이 정상적으로 신청됩니다. 자동이체 신청 현황을 확인하려면 자동이체 조회 및 변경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약정 등록 완료까지는 3에서 4영업일이 소요됩니다. 또한 기존에 보유한 펀드에서 자동이체를 추가하려면 메뉴의 자동이체 신청 버튼을 클릭하여 자동이체 추가 등록이 가능합니다.